냉정히 보면 이제 골드만삭스에서 불과 닷새 만에 또 2분기 GDP를 내렸어요. 2분기 GDP가 24%까지 내렸습니다. 마이너스. 어찌 보면 당연하죠. 모든 비즈니스를 안 하고 있는데 어떻게 GDP가 올라갑니까? 마이너스 24%. 3분기 이게 오른쪽 위에 요 그림이 그겁니다. 예, 딱 닷새 전이에요. 3월 15일 날 전망과 3월 20일 전망인데요. 1분기, 2분기는 더 내렸고 3분기, 4분기는 올려놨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대부분의 IB들이 지금은 recession은 불가피하다고 하다고 보셔야 되겠고요. 1분기, 2분기까지는 슬로우하지만 3분기, 4분기 회복했다는 것은 이것도 그냥 막연한 기대감일 수 있어요. 이거가 모두 코로나19가 잡힐 거란 얘기죠. 코로나19가 잡힐 거. 그게 마치 아베가 7월인가 8월 날 올림픽 하겠다는 거랑 똑같은 소리잖아요. 그잖아요. 그래서 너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업률 9%, 실업률 3.5%인데 그 시대는 끝난 거는 여러분도 알고 저도 알고 누구나 다 알죠. 예. 경제 지표가 나빠진다고 주가 빠지지는 않습니다. 지금요. 마찬가지. 금융 stimulus가 들어간다 해서 주가 반등이 안 되듯이 경제 지표가 나쁘다고 빠지진 않아요. 다만 팩트 자체만 알고 계시라 말씀드리겠고요. 그래서 이 얘기가 이겁니다. 그 global recession도 가는 거죠. 그래서 IHS 마켓에서 global GDP를 또 낮췄다는 얘기. 그리고 global recession 같은 경우에는 2.0% 이상 이하로 경제 성장하면 recession인데 지금 recession이 갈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 하는 거가 되겠고요. 이게 이제 여러분들 이제 주식이랑 상관없이 단기적이랑 상관없이 장기적으로 어떻게 될 건지를 한번 보시라는 의미입니다. 전 사실 본부장님이 아까 이제 그냥 편하게 제가 뭐 고민도 없다, 뭐 주식에 걱정 없다는데 왜 머리가 안 아프겠어요? 아프죠. 다만 많은 분들이랑 약간 생각이 다를 수는 있죠. 제가 인정하자고. 왜? 저는 세상이 바뀌는데 엄청 관심이 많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엄청 이런 걸 많이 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달리 고민 제일 많이 집중적으로 본 기사가 이거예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셧다운되고 이제 하고 나서 이제 세상이 바뀔 때 엄청나게 supply chain이 바뀔 거란 얘기입니다. Supply chain. 쉽게 얘기해서 지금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전체적으로 70%에서 81%까지는 간다는 거예요. 예. 그죠? 예. 지금요, 잠 보세요. 지금 81% of company relies on China supplier. 전 세계 어떤 형태든 간에 여기에 엮여 있는 거예요, 지금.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중국에서부터 엮여 있는 거예요. 모든 비즈니스 제작하는 사람들, 제조업하는 사람들이. 예. 그러면 이것이 앞으로 지나가면 지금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것이 중국에서부터 모든 게 났기 때문에 우리를 보면 뭐라 그러죠? 그 supply chain을 확산시키는 거잖아요. 마치 작년 그 여름에 지금 또 다 까먹었지만 우리나라랑 일본이랑 지금 긴장관계 있으면서 그 뭐죠? 일본에서 우리나라 반도체 뭐 핵심 소재 이런 거 수출 금지했잖아요.
그때 다들 느끼셨죠?
네, 그렇죠.
삼성전자 망할 거라 그랬는데 삼성전자가 자체적으로도 하고 뭐 중국에도 하고 여러 군데 해갖고 지금 오히려 아무 상관이 없어지고 있다는 거잖아요. 지금은 그런 것들. 오히려 그래서 일본의 반도체 소재 기업이 우리나라 들어와서 공장 만든다는 거거든요.
음,
지금요. 이게 제가 봤을 때 앞으로 제조업의 공장에 제 중국 문제가 아니라 어느 한쪽에만 쏠려있던 것들이 많이 확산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쩌면 우리나라도 공장이 더 다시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미국에도 공장이 더 늘어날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멕시코의 공장이 더 늘어날 수도 있고.
음,
그래서 저는 이것이 장기적으로 보면 중국에 대한 제조업의 의존도는 많이 좀 줄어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하나 있겠고요. 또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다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그 하시는 그 누구죠? 우리나라 그 장하준 교수가 얼마 전에 또 기고한 것도 있던데, 지금 이게 세계화에 따른 이제 세계화와 코로나19가 만져서 이제 문제가 일으켰다는 건데, 약간 그런 얘기, 심각한 얘기는 아니지만 앞으로의 시대가 일반적인 소위 globalization 시대에서 좀 멈추고 새로운 뭔가 새로운 시대를 바뀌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수십 년 동안은 globalization 하면서 물건값을 싸게만 만들고 이런 거에 집중했었는데, 이제 새로운 소위 뭐라 하죠? 새로운 노멀이라는 거죠. 예, 예.
음.
노멀이라는 얘기가 그런 얘기거든요. 앞으로 수십 년 동안 있었던 그런 노멀이 새로운 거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알던, 그런 globalization 시대 있죠. 이건 이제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진짜 저는 이게 고민이 많아갖고 나중에 그래서 정말 세상이 좋아지면 그런 강의도 한번 따로 한번 세미나도 좀 하고 싶은데, 지금 세상이 많이 바뀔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여러분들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갑자기 생각났는데 바이 USA님이 지금 세금 보고 어떻게 하나요? <laughs> 그래서 지금 <laughs> 제가 미국에 계신 분인데요. <laughs> 지금 바이 USA님 6월 15일로 미뤄줬다면서요.
예, 아, 네.
<laughs> 그건 뭐 제가 할 거, 저도 뭐 제가 미국에 세금 보고 할 건 아니지만 아까 저는 그거 나왔는데 그걸 뭐 여기서 지금 말씀하시긴 좀 거시기 하겠고요.
어,
지금 이런 사람 얘기도 제가 굳이 말씀드린 거는 이런 사람이 있다 없다? 이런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뭐냐면 이게 1929년 이후에 최악의 금융위기라는 거예요. 이 사람 얘기가. 예, 물론 이분의 얘기가 저나 본부장의 월급 받는 거예요.
음,
500배, 1000배 받죠. 예. 예. 그렇지만 제가 소개를 해드린 거 이런 주장도 있다는 거예요. 예. 86%가 떨어졌고, 그죠? 86%가 떨어졌고, 다시 회복될 때까지, 전고점 회복할 때까지 1954년에 회복됐다니까 이게 뭐 20년 걸린 거잖아요. 20년. 근데 그때는 대공황 때 이렇게 왜 이렇게 박살난 거, 이거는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대단하네요. 예.
예. 이게 1차 세계대전 이후 그 완전히 피폐됐던 미국, 예. 거기서 이제 그걸 뉴딜 정책으로 하고, 그 다음에 또 주가 떨어지고 이런 것도 반복적이었던 거거든요. 지금이랑 많이 다르죠. 예.
역설적인 그림 하나 보여드릴까요? 역설적인 그림. 이게 위에 있죠. 그 고동색이요. 예, 브라운색이 MSCI 월드인데 주가가 똑같아요. 여기 있죠. 여기 2월 19일이에요.
음,
여기 2월 19일. 그때 쭉 떨어졌잖아요.
어,
여기 구글 서치입니다. 구글에서 코로나19로 서치하는 거가 증가하는 거잖아요. 네.
음,
그럼 뭐야? 코로나19 뉴스가 줄어드는 게 코로나19에 대한 서치가 줄어들 때 주가 반등하겠죠. 그러니까 이게 제일 핵심이라는 거죠. 지금요. 역설적으로 보면 코로나19. 네. 코로나19에 대한 얘기 검색이 줄어들어야 되겠죠. 지금은 다들 아시잖아요. 네, 다들 아시잖아요. 주식에 대한 관심은 별로 없어요. 네. 세상 사람들이. 네. 자기의 늘 말씀드리지만 물을 마셔야 되고, 식용유가 떨어졌으면 식용유를 사야 되고, 밥이 떨어졌으면 쌀을 사야 되고, 빵을 사야 되고, 이거잖아요. 지금 밀가루를 사야 되고. 그게 핵심 요인이죠. 네. 이 상태에서 지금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이런 거 아닙니까? 테슬라를 갖고 계신 분은 테슬라가 뭐 떨어졌는데 반등했는지 이게 중요하겠고, 테슬라가 공장에 문 닫는 거 중요하겠지만 어디 그런 얘기하면 혼나죠. 그렇잖아요. 테슬라 주식을 안 갖고 있고 주식이 별로 없는 사람들한테 그런 얘기하면 혼나지 않습니까 지금요? 네. 지금 혹시 아시는 분 계시겠지만 일론 머스크 있죠. 제가 주식이랑 상관없는 얘기 잠깐 해드리면 일론 머스크 있잖아요.
네,
네. 일론 머스크가 엄청 또 이번에 대단한 일을 하나 벌인 거 아세요? 네. 지금 일론 머스크 이번에 그 있죠. 말라리아 있죠. 말라리아에서 어저께 갑자기 나온 그 약 있잖아요.
네.
그 약이 제일 먼저 물론 의학계에서 했겠지만 그거를 공개적으로 얘기한 사람 중에 한 명이 일론 머스크예요. 그 지난달에 백악관 써보자는 얘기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백악관에 가서 회동을 그 트럼프도 만나는데 그때 같이 있을 때 나온 얘기래요, 그게.
그 약을 써보자? 아, 예, 예, 예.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많은 생각해 보세요. 지금 GM도 그렇고 문 닫았잖아요, 지금요. 공장 닫았잖아요.
네,
우리나라 현대자동차도 지금 닫았잖아요. 문 닫았잖아요.
네.
미국에서. 지금 테슬라랑 스페이스X에서 뭐 만들고 있는지 아세요? 혹시 본부장 아세요?
몰라요.
여기 아시는 분 계세요? 네. 지금 테슬라랑 모델 X가 물론 이제 죄송합니다.
네,
모델 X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테슬라랑 스페이스X 있죠.
네.
거기 사람들이 지금 뭘 만들려고 준비하는지 아세요? 뿐만 아니라 GM도 마찬가지. 뭘 하냐면 저거예요. 우리를 뭐 있죠.
뭘 할까요?
뭐라 그러죠? 병원에서 쓰는 거 있죠. 호흡기 있죠. 호흡기.
호흡기.
예. 호흡기라 그 사람이 그 폐 같으면 뭐라 그러죠?
예.
인공호흡기라 그래? 뭐라 그래? 그 있죠.
예, 인공, 예, 예, 예.
예. 그 ventilator라 그러거든. Ventilator.
음,
그거를 지금 부족하거든요. 미국에서 지금. 그걸 빨리 그거를 잘 만들어 달.
네,
그거 지금 연구하고 있어요, 지금요. 예, 이거 써주셨네. 벤성님이 ventilator예요, ventilator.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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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요. 예. 예, 다 잘 아시는 분 계세요. 산소. 그걸 지금 개발하고 그걸 더 빨리 잘 그거 지금 하고 있다니까요.
지금 그래서 테슬라 중요하죠.
음,
주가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겠지만 그런 쪽에 많이 좀 사람들이 관심 있다. 예. 그것 때문에 주가 반대 그런 게 그렇게 접근하시면 그런 게 이제 진짜 안 해드리려고 그래요. <laughs> 진짜 그런 정도다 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요. 뭐 주식이랑 저는 상관없었는데 말씀을 드렸고요. 또 어떤 사람도 이런 사람도 있어요. 지금 이거 보시면 아까는 엄청 어려운 얘기지만 지금 보시면 딱 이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거잖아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피크를 쳐야지 주가 바닥이라 그러는데 과거의 경험이나 이런 것 현재의 투자 심리를 보면 이거 한번 그대로 한번 쳐보세요. 이게 기술적으로나 투자 심리 갖고 지표인데 마켓워치 이걸 그대로 쓰세요. 지금 그 picture 그 캡처 하셨다가요. 예. 할 때 그거를 한번 쳐보세요. 그걸 보시면 다양한 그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제가 내용 보시면 어렵지 않아요. 이게 보시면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를 표현한 지표들이 있거든요. 그게 보면 뭐 최저 수준까지 떨어졌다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또 멀지 않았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음,
지금요. 예, 보시면 되겠고요. 예. 아까 이제 뭐 200만 명, 3만 명 얘기하고 엄청나게 늘어난다고 얘기했지만 아마존은 10만 명, 도미노 피자 1만 명, 월마트 15만 명, 오늘 세븐일레븐도 2만 명 발표했네요. 크로거 1만 명, 세이프웨이는 이제 캘리포니아 이런 쪽 중심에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저희 캐나다에 있는데 저기 그것도 역시 마트입니다.
어,
슈퍼마켓 체인인데요. 2,000명. 그리고 기타 인터넷, 통신, 커뮤니케이션, 배달 업무, 의료기기. 의료기기 당연히 막 신규 고용 막 해야 되잖아요, 지금요.
그렇죠.
침상 만들어야 되죠. 예를 들어서 아까 호흡기 만들어야 되죠. 인공호흡기 만들어야 되죠. 그리고 인터넷이죠, 인터넷. 약간 다른 얘기지만 저희도 보면 혹시 아세요? 저희도 지금 저희가 지난번에 한 2주 동안 해갖고 많이 바꿔놨지만 저희 유료 강의 들으신 분들이 엄청 서버가 속도가 늦어졌잖아요. 그 짜증 내셨잖아요.
그렇죠. 예.
지금 보시면 오늘 그 버라이즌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그 통신량 있죠. 그 bandwidth라고 그러잖아요. 막 왔다 갔다 하는 거. 최근 일주일 동안 75%가 늘어났습니다. 지금 버라이즌 통신에서. 엄청나게 통신량이 늘어나는 거예요.
음,
그래갖고 오늘요, 아직까지 한국까지 모르겠는데 유럽 있죠, 유럽. 유럽에 잘 들으셔야 돼요. 넷플릭스, 아마존 프라임, 그죠? 예. 심지어 유튜브죠, 유튜브. 유튜브 속도를 떨어뜨렸습니다, 지금요. 걔네들이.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감당이.
어,
예. 그래서 저희가 하는 거가 저희 잘못이 아니라 제가 보기에도 그것 때문에 이제 걔네 똑같아요.
어,
저희가 얘기했다시피 이게 다 재택근무하고 하다 보고 워낙 또 폭주하다 보니까 그게 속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화질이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4K 보내는 거 4K를 안 보낸다는 얘기죠, 지금 예를 들어서.
음,
네, 그런 정도까지는 와 있다는 얘기죠.
음,
그래서 사람을 더 뽑아야 된다는 얘기하고 있고요. 네, 또 사람업체 초고속망을 바꾸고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이 많이 수요가 늘어난다 보고 있고요.
예.